살다 보면 누구나 아플 때가 있습니다. 단순한 두통이나 복통, 소화불량 등 병원을 찾지 않아도 약국을 통해 약만 사 먹어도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딱 정해서 아픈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밤늦은 시간이나 새벽 혹은 공휴일에 아플 수도 있습니다. 약국의 경우에도 대부분 평일에 운영되는 곳이 많아 이십사 시간 혹은 연중무휴로 운영되는 약국을 찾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주변에 있는 약국 중에 공휴일이나 새벽에도 갈 수 있는 약국 찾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미리 알아두시면 쓸데가 있을 수 있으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스마트폰을 이용해 인터넷에 접속하신 다음 네이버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휴일지킴이 약국을 검색하신 후 해당 사이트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휴일지킴이 약국을 외워두시기 어렵다면 그냥 심야 약국으로 검색하셔도 해당 사이트가 최상단에 뜹니다. 휴일지킴이 약국 홈페이지에 들어가셨다면 메인 화면에 연중무휴 약국 검색 부분을 누르시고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을 선택해서 검색해 줍니다. 그럼 해당 조건에 맞게 검색된 약국 목록이 나옵니다. 모두 해당 지역에 있는 연중무휴로 운영되는 약국들입니다. 보시면 해당 약국의 주소와 전화번호, 운영시간 등이 나옵니다. 방문 시 확실하게 확인하고 방문하시려면 미리 전화를 해보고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지도보기 부분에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지도상 약국 위치 확인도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심야약국을 검색하시려면 다시 메인 화면에서 공공심야약국 검색을 누르신 뒤 똑같이 지역을 선택해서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검색된 약국 목록에서 운영시간을 확인하신 다음 미리 전화를 해보시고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